어서 오십시오. 청과 코너입니다. 자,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자, 더울 때는 예, 잘 먹어야 되죠. 자, 몸보신을 잘해야 됩니다. 자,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많이 드시고 고기 많이 드시고. 자, 오늘 청과 코너 대추방울토마토 한 팩에 사천구백 원. 자, 몸에 좋고 맛있는 자, 대추방울토마토 한 팩에 사천구백 원. 자, 남자분들은 예, 토마토 많이 드셔야 됩니다. 자, 대추방울 토마토 한 팩 사천구백 원. 자, 대추방울 토마토가 한 팩에 사천구백 원. 하우스 감귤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 맛있습니다. 자, 하우스 감귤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 자, 대추방울 토마토 사천구백 원. 하우스 감귤이 사천구백 원. 바나나 한 송이에 사천팔백 원. 자, 골드키위가 한 팩에 사천구백 원. 자, 골드키. 자, 제스프리 골드키 네 개 한 팩에 사천구백 원. 그린키위 한 팩 여덟 개 칠천구백 원. 자, 제스프리입니다. 자, 성주 꿀참외 한 봉지 구천구백 원. 성주 꿀참외 한 봉지 구천구백 원. 자, 양구 수박 사 킬로그램 만 삼천 원. 자, 요거 몇 개 안 남았네요. 자, 양구 수박 사 킬로그램 만 삼천 원. 금왕 꿀수박 육 킬로그램 이만 천 원. 자, 골드 파인애플이 한 통에 오천구백 원. 골드 파인 한 통에 오천구백 원. 자, 맛있습니다. 멜론이 한 통에 칠천구백 원. 자, 속이 빨간. 자, 속이 빨간 오렌지, 카라카라 오렌지. 자, 한 봉지 여섯 개 육 일 육천사백구십 원. 자, 카라카라 오렌지. 자, 별미입니다. 맛있어요. 자, 카라카라 오렌지 한 봉지 육천사백구십 원. 자, 속이 빨갛고 호주에서 왔습니다. 한번 잡숴보세요. 맛있습니다. 카라카라 오렌지가 육천사백구십 원. 바나나 한 송이 사천팔백 원. 천도복숭아 한 팩에 칠천구백 원. 딱딱이에 칠천구백 원. 자, 식감이 좋고 달달합니다. 자, 딱딱이 맛있는 거. 자, 천도복숭아 칠천구백 원. 딱딱이 칠천구백 원. 자두 한 팩에 육천구백 원. 새콤달콤 맛있는 자두. 자, 육천구백 원. 자, 아오리 사과 요거 구천구백 원 세일인 겁니다. 자, 아오리 사과 한 봉지 구천구백 원. 신고배가 하나 구천구백 원. 자, 골드키위가 자, 한 팩에 사천구백 원. 그린키위 한 팩 칠천구백 원. 자, 체리가 한 팩에 삼천구백 원. 자, 체리 한 팩에 삼천구백 원. 자몽이 한 팩에 삼천 원. 자, 맛있는 자몽 삼천 원. 햇살의 복숭아 황도 삼만 이천 원. 햇살의 복숭아 천중도 삼만 이천 원. 상주포도가 이만 육천구백 원. 김천자두가 오 킬로그램 한 박스 이만 팔천구백 원. 자, 샤인머스켓이 자, 이만 오천구백 원. 거봉 이 킬로그램 이만 삼천구백 원. 완숙이 한 박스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완숙 많이 올랐는데 자, 자동으로 세일가입니다. 자, 완숙 토마토 한 박스 만 구천 원. 자, 도매 시세보다 더 싼 겁니다. 토마토 가격이 폭등했기 때문에. 자, 완숙 토마토 만 구천 원. 자, 야채 코너입니다. 청피망이 구백구십 원. 자, 볶음 요리에 피망 최고죠. 자, 모든 볶음 요리 넣으시면 됩니다. 자, 피망이 한 봉지 구백구십 원. 식감이 좋고 향이 좋은, 자, 몸이 좋은 피망 구백구십 원 한 봉지. 자, 팽이가 세 개 천 원, 고구마 줄기 한 단에 삼천오백 원. 자, 청경채 한 봉지 천 원, 깻잎이 세 개 천 원, 비름나물이 천 원. 자, 청양고추가 한 봉지 천오백 원, 꽈리 천오백 원. 옥수수가, 예, 미백 찰옥수수 세 개 이천 원. 한 자루 삼십 개는 만 구천팔백 원. 자, 햇생강입니다. 햇생강. 자, 햇생강 오백 그램이 오천구백팔십 원. 자, 엄청 깨끗하고 이쁩니다. 자, 다시 살이 토실토실찐 생강. 아, 이쁜 생강. 자, 몸에 좋은 생강 오백 그램이 오천구백팔십 원. 자, 통로메인이 자, 한 봉지 천오백 원. 자, 맛있고 식감이 좋은 통로메인 한 봉지 천오백 원. 자, 로메인이 한 봉지 천오백 원. 자, 취나물이 천 원, 깨순이 천오백 원. 예, 곰치가 천오백 원. 자, 깨순, 취나물, 머위, 곰치, 예, 천오백 원씩. 자, 통로메인 천오백 원. 자, 느타리가 천이백팔십 원. 흑쪽파가 삼천구백팔십 원. 새송이가 천이백팔십 원. 수입 브로콜리는 천구백팔십 원. 대파 한 단 이천백팔십 원. 샐러리 사천오백 원. 부추가 한 단에 삼천삼백팔십 원. 고수가 한 봉지 삼천구백팔십 원. 자, 노각이 사천구백팔십 원. 가지가 두 개 천사백팔십 원. 백오이가 두 개 이천오백팔십 원. 자, 청오이가 두 개 이천육백팔십 원.
자, 단호박이 삼천사백팔십 원. 자, 곰치가, 머위가, 취나물, 깨순이, 자, 천오백 원씩 드리죠. 호박잎이 이천구백팔십 원. 자, 모듬쌈 백 그램이 이천사백팔십 원씩. 자, 상추 모듬쌈 백 그램이 이천사백팔십 원. 자, 망가닥 구백구십 원, 백만 구백구십 원. 자, 애호박이 하나 천이백팔십 원씩. 자, 애호박, 일반 애호박 둥구리, 자, 천이백팔십 원씩 세일입니다. 자, 둥구리가 애호박이 천이백팔십 원, 인큐 애호박 천사백팔십 원. 자, 싸게 싸게 드리네. 자, 인큐가 천사백팔십 원, 일반 애호박 둥구리 천이백팔십 원씩. 자, 열무는 한 단에 오천오백팔십 원, 얼갈이 삼천구백팔십 원. 자, 봉지 파프리카 이천삼백 원, 알배기가 한 통에 삼천백팔십 원. 자, 무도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폭등. 자, 한 개에 이천오백팔십 원씩. 감자 일 킬로그램 이천 원씩 드리네요. 감자 한 봉지. 자, 쪄 드시면 맛있는 거 수미감자 한 봉지 이천 원. 감자 십 킬로그램 한 박스는 만 오천구백 원. 자, 열무가 한 박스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염열무죠, 염열무. 여리여리하고 얇은 거. 자, 부드러운 거. 자, 한 박스 구천구백 원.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만 구천 원씩 했는데, 자, 오늘 구천구백 원. 사 킬로그램 한 박스 구천구백 원. 자, 요런 걸로 국물김치, 열무김치 한번 담아보세요. 자, 끝내줍니다. 자, 초록무는 한 박스 이만 이천팔백 원씩. 자, 박스 열무 요거 놓치지 마세요. 염열무 한 박스 구천구백 원 싸게 드리죠. 자, 정육코너입니다. 한우 모듬 한 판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자, 한우. 자, 한번 구워 드세요. 자, 정말 맛있습니다. 한우 모듬 한 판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자, 한우 모듬 한 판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한우 차돌박이 백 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 자, 한우 차돌박이 백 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 자, 잘생긴 총각이 직접 만든 한우 떡갈비, 수제 돈가스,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자, 한번 잡숴보세요. 자, 끝내줍니다. 정말 맛있죠? 가성비 갑. 자, 맛도 갑. 끝내줍니다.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인데 양도 많고 맛도 끝내줍니다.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 자, 맛있는 거. 자, 삼겹살, 오겹살 백 그램이 이천삼백팔십 원. 자, 삼겹살, 오겹살. 자, 브랜드 삼겹살이죠. 정말 맛있는 거. 삼겹살, 오겹살 백 그램 이천삼백팔십 원. 자, 목살은 백 그램 이천백팔십 원. 자, 한번 잡숴보세요. 쓰러집니다. 자, 정말 맛있는 거. 자, 목살이 백 그램 이천백팔십 원. 맛있는 목살 백 그램에 이천백팔십 원. 자, 일단 한번 잡숴봐. 자, 맛있는 목살. 자, 목살이 백 그램이 이천백팔십 원. 끝내주죠. 자, 삼겹살, 오겹살은 백 그램이 이천삼백팔십 원. 자, 맛있습니다.